아까 그 오기 전에 그 뭐지 그 청량리 어디더라? 그 영천에서 청량리 탈 때 여기들이 다 장악을 해버리니까 아씨 못하겠다.
네. 아, 네. 내일까지니까 또 우리 이제
아씨 하필은 왜 앞당겨가지고 아씨.
원래 다음 주까지로 나오고 있었는데.
어 이것 때문에 내가 다른 곳까지 내가 포기하고 다 나온 거야 지금.
아,
아니 왜냐하면 내가 이제 다른 거 뭐 하다가 이렇게 하는데 잘 안 돼서 아 너무 후회되더라고 진짜.
네.
이걸 내가 왜 했을까? 그거 아니었으면 내가 다른 거 더 했는데. 아 여기 두고 여기는 지금 못 들어가게 하니까 이거 그게 좀 많이 아쉽긴 하더라.
그렇죠. 네.
근데 이게 열차마다 이렇게 해놓은 데도 있고 아닌 곳도 있다 보니까
네. 그렇죠. 그렇죠. 저도 이걸 찾아서 하는 거라서.
이게 쉬운 게 아니야.
네.
이거 진짜 운빨 좋아야 돼, 이거.
그렇죠. 네.
아, 이제 실감도 안 난다, 이제. 아, 씨.
우리 열차는 잠시 후 탑리역에 도착합니다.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탑리역은 승강장과 열차 계단 높이 차이가 큽니다. 열차를 타고 내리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지금 내가 봤을 때 그 분명히 화본 쪽에서는 분명히 많을 거야, 거기가.
네. 그럴 것 같아요.
어, 탑리는 좀 덜한데, 탑리는 제가 못해서 좀 아쉽기는 한데, 이제 다른 데를 그나마 했기 때문에,
네. 네.
아씨, 전에는 이러질 않았는데.
네.
그 없어진다 하니까 제재가 너무 심해가지고, 아, 못 찍게 하더라고, 진짜.
네.
아, 여기가 이제 저기, 여기로 가는 거고.
네. 인수하고.
음.
저는 다음 주에 올라가 했는데 월요일 화요일 기차가 없더라고요.
응, 응, 응,
열차 정해진 시간보다 약 7분 늦게 탑리역에 도착합니다. 탑리역 내리실 분 오른쪽입니다. 고맙습니다.
응.
다 타시는 것 같은데.
어, 그럴 것 같아. 이거 만약에 놓치면 저녁 때까지 기다려야 될 거야.
그렇죠, 네. 저녁엔 뒤에서 촬영이 안 되니까.
아,
이게 바로 저상공의 단차.
빨리 갑니다. 응. 2차, 2열차, 열차 잡았어? 어, 나.
백화점, 남양주 백화점. 그거하고는 기본이요. 그거하고 있다고 내 백화점 부족해. 죄송합니다. 잘 볼게요. 감사합니다. 저도 좀 보고 싶어가지고. 감사합니다. 정신만 다 진짜 뭐야.
안내 말씀드립니다. 2호차 통로에 보관 중인 캐리어를 눕혀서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2호차 통로에 있는 캐리어 눕혀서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돼버렸구나. 뭐야.
네.
그러니까 확실히 그 뭐지 그 10년 전에 왔을 때는 그 탑리가 그 맨 위에 그게 없었거든 진짜.
네.
야, 체감이 확 오네. <laughs> 와.
아,
씨. 근데 그 당시 때는 이렇게 찍는 것 자체를 거의 못했을 거야.
그렇죠.
뭐 스마트폰 용량이 그런 것도 아니고.
네. 이게 적으니까.
이제 한계도 있고.
카메라 아니면 렌즈
지금 많이 좋아졌는데.
네.
그러니까 나는 그 막 유튜브에서 보면 그 뭐 유튜브에서 보면 그 뭐지 그 무슨 뭐 충북선이나 뭐 요거를 아예 그냥 풀로 다 찍은 사람들 보면 아 그러니까 진짜 용량이 와 진짜 엄청 크지 않는 이상은 절대 못할 것 같아.
아, 네. 대단하시네. 네. 또 가만히 계셔야 되니까 체력도 대단하시고.
와.
아유, 원래 이거 아니었으면 저기 뭐지 그 무슨 막 뭐 대경선인지 뭔지 그 전철 개통한다고 해가지고 그거 한번 돈을 더 내서 한번 체험해 보려더니 씨.
네. 네, 그죠. 오늘 개통하니까.
아, 이것 때문에 씨. 그래도 뭐 그건 뭐 어차피 뭐 전철은 뭐 어차피 계속 운행하니까 상관없고.
네.
진짜 첫차 타고 와가지고 지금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지금.
아,
지금 커피로 지금 정신력을 버티고 커피 안 먹었으면 지금 졸리거든 지금 자체가. 아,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저기 이제 그 무궁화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니까 이렇게 하는데 나중에 이제 새마을 뭐 ITX 그걸로 되면 이제 이렇게 절대 못 하니까 이제 이렇게 못 하니까.
네. 네. 그런, 네. 승차형이라서, 네. 아예 옆면 바퀴가
그래도 운전실에 어떻게 들어가? 절대 못 들어가.
운전실을 못 들어갑니다.
음. 거긴 무슨 직원 아니면 못 들어가게 하니까 진짜.
네.
어, 저기에서도 있네. 야, 이런 데 위험할 것 같은데.
네.
그러니까 이런 데가 좀 위험한 게 뭐냐면 그 기차역 같은 데는 뭐 몇 시에 통과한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저런 건널목 같은 데 저런 데는 이제 소리가 나니까 그렇다 치고 저런 아까 그런 데는 소리가 안 나니까 그냥 확 가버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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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우. 그러니까 그런 데가 제일 무섭더라.
그렇죠.
나도 이거 다른 데서 배워와가지고.
근데 혹시 어디까지 가요?
저는 이제 신명역까지 북영천에 바로 저기.
10년까지? 난 다른 걸 떠나서 북영천도 없어진다는 게 난 제일 충격적이야.
네.
아, 어.
신호장으로 격하하니까
왜냐하면
대구선과 중앙선에
이제 뭐라고 하지? 이게 어떻게 보면 북영천이 유일하게 영천을 갔는데 이젠 영천을 안 가고 하양으로 가버리니까 음, 그러니까 이제 좀 불편해져 버려.
네. 네. 하양에서 환승을 해서 영천으로 가야 되니까. 그렇죠.
만약에 거기 하양에서 만약 거기 영천이 안 멀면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멀어.
네. 근데 10분 넘으니까
어, 그래서 좀,
영천 가신 분들 많이 불편하세요.
영천 안 가요? 이게,
아, 북영천?
예, 이게.
이제 안 가요.
여기가 우보역 화본역에서 되게 많이 타실 것 같아요.
아, 우보역이구나. 여기가 좀 문제가 뭐냐면 여기가 제재가 심해, 진짜.
우보역.
어, 여기 못 들어가게 더라고.
그렇죠.
전에는 그러진 않았는데. 아, 어.
역 자체를 못 들어가니까.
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보면 그때 생각해보면 비록 10년 전에 갔지만 그때는 지금 생각해보면 완전 그 뭐라고 하지? 진짜 운이 좀 좋았던 거 아닌가.
네.
왜냐면 역면판이 있었거든. 저거 없애버렸잖아.
역면판, 네.
그러니까 역면판을 찍어놨으니 와 씨. 그러니까 약간 여기 이게 기차가 이게 좀 단선이 약간 좀 그게 있는 게 뭐냐면 기차 찍는 건 좋은데 단점은 이제 한 번 기차 지나가면 몇 시간 기다려야 돼.
주행을 해야 네. 그렇죠. 네. 단선 같은 경우는 배차 간격이 좀 기니까.
그게 힘들잖아. 응. 그래서 여기보다는 어디지 그 막 장항선 같은 데 그런 데는 쉬워요.
네.
조금만 거기는 이제 막 뭐 한 시간에 뭐 또 오고 또 오고 이러니까 거기는 편한데 여기는 그렇지가 않으니까
그렇죠. 자주 오지가 않으니까.
아 여기는 한 번 놓치면 그냥 아 타격이 네, 타격이.
기본이 두세 시간이니까.
그러니까 만약에 하행 같은 경우에 그거 저기 청량리에서 무적 가는 거 그거 놓치게 되면 동대구 올라가면 막 한 몇 시간 더 기다려야 돼.
네.
이게 차비가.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그 저기 뭐지 그 이제 없어지는 거 그것 때문에 내가 봤을 때 화물열차는 운행 안 하는 것 같아.
네.
내가 봤을 때.
아, 화물 자체 아예 그냥.
응, 화물은 안 할 것 같아.
신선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.
응. 야, 이제는 씨, 이거 이제는 기차도 이제 돈 없으면 이제 못 타겠다 이거 진짜. 와, 진짜.
중앙선 무궁화호도 없어지니까 이제 마음으로 바뀌고.
응. 차라리 누리로 했으면 덜 <laughs> 저기.
네. 누리로 굴릴 생각이 없으니까 이쪽에.
응. 난 그래서 진짜 이게 좀 조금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보면 야, 진짜 다 때가 있구나.
아,
진짜. 왜냐하면 야간 열차 있을 때 그때 꼴딱 다 돌아다녀.
네. 그렇죠. 이제 야간 열차도 없으니까.
어. 그러니까 돈이 더 많이 나와.
아, 무조건 숙박을 해야 돼.
응. 숙박 안 하면 진짜 저.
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있었는데.
음. 내가 그것 때문에 이제 원래 이거 아니었으면 내가 지금 킥보드 끌고 와가지고 씨, 왔다 갔다 이렇게 했을 텐데 씨.
아,
지금 이럴 때 킥보드 끌고 왔다 갔다 <laughs> 사람들 때문에 안 데리고 가고.
네.
아. 근데 문제는 이제 밖에가 좀 추우니까 밖에가 너무 추우니까 지금 막 그러니까 밖에가 오토바이 그러니까 이게 바람 확 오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러면 얼굴이 아 얼굴이 너무 추우니까 그 전에 한번 어디지 강원도에서 제대로 고생을 해가지고 야 진짜 정신력으로 악으로 까버렸어.
빨리 달리고. 네. 아,
왜냐면 없어진다고.
아,
오죽했으면 여기가 다 얼은 거예요. 이게. 강원도에서 제대로 그런 거예요. 와 그것도 눈 내렸는데 그쳤는데도 그런 거야. 야 지금 같으면 나 못할 것 같아.
네.
그러니까 요즘에는 보면 그 막 KTX가 요즘에는 이제 거의 모텔비 수준이 되어버리니까
네. 네. 그렇죠. 되게 돈이
음 그러니까 요즘에 그 저기 뭐지 그 코레일 가서 저기 오죽했으면 카드도 할부돼.
네.
오죽했으면 <laughs> 너무 비싸니까.
그렇죠.
실제로 서울에서 부산 왔다 갔다만 해도 거의 씨, 넘으니까.
10만 원 넘어가니까.
제가 집이 천안이거든요. 그러니까 천안인데 천안은 실제로 부산만 해도 왔다 갔다만 해도 한 800 원.
아, 천안에. 네.
여기만 해도 왔다 갔다 한 6만 원? 그 정도 깨질 거예요, 진짜.
네. 아, 그럼 동대구에서 천안 와서 그럼 KTX 타고 가시는
우리 열차는 잠시 후 화본역에 도착합니다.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화본역은 승강장과 열차 계단 높이 차이가 큽니다. 열차를 타고 내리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화본 왼쪽이 출입문인 걸로 알고 있어서 오른쪽일 수도 있고 잘 모르겠네요.
음, 내가 봤을 때 이쪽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
네, 아,
그러니까 한 번 갔다 왔기 때문에 대충 감으로.
네.
응,
왼쪽 맞을 것 같네요.
응,
구본선에 정차하는 차가 아닌 것 같아요.
응. 요즘에는 뭐 그 뭐라 하지, 그 휴대폰 같은 경우에 이제 너무 잘 나오니까 요즘에 휴대폰 같은 경우에 비싼 거 사기도 좋겠다.
네, 네, 네.
나도 이거 다 중고로 샀거든. 이거는 삼촌한테 받은 거지.
아,
나는 요즘에 그 폴드 같은 거 이런 게 한 200만 원씩이나 하니까 나 너무 비싸지.
네, 네. 부담이 되네요.
응. 200만 원이면 200만 원 좀 넘어가면 이거는 사람 한 10대는 사는데.
아,
이거 내가 그때 샀을
열차 정해진 시간보다 약 8분 늦게 화본역에 도착합니다. 화본역 내리실 문 오른쪽입니다. 고맙습니다.
이번엔 구본선에 정차하는 것 같아요.
원래는 여기였는데.
네.
어,
막 많이 타시는 것 같아요.
아이고, 아, 바꿨네. 야, 아니 왜냐하면 이거 1671 할 때 그 전에 통과했을 때 여기 정차했을 때는 왜 여기 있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이랬는데 야 이번에는
네.
아, 내리시는 건가?
예, 내려야 되는데.
어, 내리잖아요. 내리잖아요. 아니,
촬영하고 있어서 그래요. 네. 여보세요. 이제 화본인데 한 10분 뒤에 도착해요. 예, 예. 아, 안녕하세요. 알겠어요. 네. 언제 일로 오셨어요?
여기 저기 이쪽으로 와봐봐.
딱 여기 딱 서 있어.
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?
찍어라 찍어라.
정모 가시는 거예요? 정모 가시는 거예요? 정모 가시는 거예요? 정모 가시는 거예요? 그냥 가시는 거예요? 저도 거쳐서 내리고 내려서 잠깐 하고 갈게요.
음.